예전에는 이제 명리학을 배울 길이 많지 않았습니다. 공부를 하고자 하시는 분이 있다 하시면, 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제 선생님께서는 명리학을 또 공부를 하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또 궁금하더라고요. 명리학은 어떻게 배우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배우는지, 명리학의 공부법이 따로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예전에는 이제 명리학을 배울 길이 많지 않았습니다. 철학원 가서 잘하는 선생님한테 부탁을 해서 배우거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한 3개월 정도를 배우고, 용산에 있는 그 유명하신 분, 지금 자꾸 하셨지만 그분한테 3개월 정도 기본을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주로 독학을 많이 해서 검증을 하면서 지금까지 온 케이스고요. 일전에 말씀드린 대로 조훈현 구단처럼 일본 가서 공부해서 그 일가를 이룬 그런 케이스, 또 서봉수처럼 토종 국내에서 정말 토종적으로 그 성공한 그런 케이스나, 그럴 때 두 가지를 놓고 볼 때 저는 이제 독학으로 주로 나름대로의 그 방법을 이룬 쪽인데, 배울 수 있는 길은 요즘은 문호가 많이 넓어졌습니다. 대학원에서 사주 강의를 개설하는 곳도 생겼고, 역술인 협회에 보시면 거기서 또 이렇게 기관별로 모집하는 곳도 있고, 또 철학원마다 수강생을 받는 곳도 있고, 또 그 인터넷으로 보면 온라인 강의하는 데가 또 있습니다. 한국역학협회에서 사주에 대한 설명을 사주부터 해서 관상, 여러 가지 구성법, 여러 가지 배울 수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선택해서 들으시면 됩니다. 그 한국역학협회에서 하는 그런 쪽은 정말 그 유명하신 분들이 강의를 해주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 찾아보시면 그 쉽게 접근할 수 있고요. 명리학이 처음에 들어가면 재밌어요. 우리가 일본어 공부할 때 처음에 들어가면 참 재밌잖아요. 외국어를 한다는 그런 재밌는데, 조금 좀 들어가게 되면 한문 나오고 뜻 나오고 외워야 될 게 많으면 포기하게 되는데, 명리학도 그런 거랑 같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재밌다가 조금 들어가다 보면 암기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거기서 보통 많이 이제 포기를 하게 되는데, 이 명리학은 한 달, 두 달, 석 달 이렇게 해서 공부해서 될 내용은 아니거든요. 시간을 가지고 꾸준하게 하면 되는데, 하다가 예를 들어 막히면 처음부터 다시 가면 됩니다. 다시 가서 또 공부하다가 막히면 다시 돌아가면, 이게 우리가 그 I am a boy, you are a girl 이렇게 할 때 그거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면 어릴 때부터 영어 배우면 기본적으로 수없이 많이 했기 때문에. 명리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간지지를 배우고 그 다음에 형충파해 합을 배우고 하다 보면 한 만큼 머리 뇌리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계속 계속 접근하다 보면 이제 궁합 들어가고 들어가다 보면 쌓이는 내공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계속 하다 보면 내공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럴 때 이제 교육원이라든지 이렇게 가서 좀 더 실력을 붙이게 되면 명을 아는 것이지 않습니까? 사주 성명학이 명을 알고 운명을 알면 하늘을 원망하지 않죠. 자기 인생을 좀 더 효과적으로 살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걸 직업적으로 하지 않아도 내가 공부를 해서 그 사람과 관계를 살펴서, 아, 저 사람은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아, 이 사람은 성품이 어떤 사람이구나, 아, 이 사람은 지금 굉장히 곤란한 입장에 처지해 있구나 하고 알고 가면 아는 것이 이기는 힘이거든요. 하늘을 원망하지 않고 하늘 향해서 주먹질하지 않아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겸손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많이 알게 되게 되면, 내가 알게 되면 겸손해지는 효과가 있고, 공부를 하고자 하시는 분이 있다 하시면 시간이 있으시면 근처에 훌륭하신 분 찾아서 배우는 게 방법이고, 그렇지 않고 시간이 없다면 온라인으로 금액 많이 비싸지 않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내가 듣고 또 듣고 하다 보면 도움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좋겠다. 다만 명리학을 하시면서 꼭 염두에 두실 분은 단기 속성이 잘 안 된다. 그 다음에 기본적인 암기는 하고 가야 된다. 이해 갖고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수학 공식처럼 이해 갖고 그 공식을 외워야 되는 부분도 있고, 이해 갖고 안 되는 부분이 일정한 암기량이 들어가 있어야 이걸 갖다 회전시킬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검증된 부분이 있는데, 배울 때 잘 배워놓으면 이게 진짜야? 맞아? 틀릴까? 정말 맞나? 이러한 의심 부분을 좀 줄이고 갈 수가 있습니다. 저로서도 지금까지 올 때까지 검증을 하면서 정말 많은 의심을 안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이름 바꿔서 정말 발복할 수 있나? 정말 성공하는가? 에이, 이름이 다가 아니죠. 이러한 쪽에 오, 정말 그런가? 이러한 무수한 의심을 겪고 오면서 이 자리까지 왔고, 명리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비겁이 많은 사람이 정말 자만심이 강한가? 정말 남하고 사이가 안 좋은가? 정말 횡포한가? 정말 고립이 되나? 정말 형제간에 싸우나? 주변에 친구가 없나? 그런 무수한 의심 속에 의심을 가지고 검증의 결과 어느 정도의 위치까지 올라섰는데, 명리학을 하실 때 속성이 아니고 길게 보고 암기를 하고 가신다 하시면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굉장히 풍요로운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비유를 해주신 것처럼 처음에 이제 들어가는 학문은 호기심과 재미로 시작을 해서 더 깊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전문적인 지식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학문인 것 같습니다.
전문적인 지식을 얻으려고 하면 암기를 어느 정도 하고 가셔야 전문적인 지점에 도달하지, 이해하고 가려고 하면 가다가 원점이고 가다 원점이고 이렇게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의심만 자꾸 나오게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명리학이라는 거는 저는 이제 선생님과 촬영하면서 처음 들어봤고 그냥 간간히 궁금한 게 있을 때마다 좀 찾아보던 그런 학문이었는데 볼 때마다 선생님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저는 하라고 해도 좀 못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게 아니고 이제 꾸준하게 하시면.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마음이 참으로 따뜻한 분들입니다. 감사합니다.